승리를 누리는 자 시편 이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다윗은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셔서 기뻐하며 크게 즐거워하고 있다. 다윗의 구함을 거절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으로 영접하시고 정금 면류관으로 그의 머리에 씌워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 마음의 소원으로 기도하면 치유의 건강, 구원과 영생을 주신다. 다윗은 장차 오실 예수님의 부활과 그의 영광을 시로 노래하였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주님은 영원한 나라의 영광의 왕이시다. 그래서 시와 노래로서 영원한 왕을 찬양하며 백성들에게 알리고 있다. 시인은 장차 아름다운 금관을 쓰실 주님을 예언하였다. 우리도 주님은 그리스도요 영원한 나의 왕이시다 라는 말씀으로 신앙 고백을 해야 할 것이다. 우리 신앙인들은 건강과 치유, 특히 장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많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육신의 평안과 장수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영혼의 평화와 영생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영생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요 축복이다. 우리의 육신은 죽음을 맛볼 것이다. 그러나 죽은 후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부활하여 천국에 올라가서 영생할 것을 믿는다. 유대인은 사도 바울이 복음의 승리로 인하여 그들의 원수가 되었다. 원수는 하나님의 원수이니 만큼 나 자신이 원수와 대적하여 싸우기 전에 하나님이 싸우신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정복해 주시고 원수를 진멸시켜 주실 것을 믿고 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의 원수는 하나님의 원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대노하셔서 진노를 갚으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원수들의 후손도 멸하신다. 오늘도 진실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원수를 쳐서 무찌르시고 승리하게 하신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사탄의 세력이 아무리 강하다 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우리에게는 기도가 있고 찬송이 있기 때문이다. 다윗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에 대한 찬양으로 끝맺고 있다. 다윗에게 행하신 모든 일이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